서울 지하철에서는 지난 한 해 약 80만 개의 네모를 샀다.
80만 개?
작년 한 해
서울 지하철에서
80만 개?
80만 개 네모를 샀어요.
껌.
껌?
휴지. 휴지? 휴지.
휴지?
신문, 신문, 신문.
꽃, 꽃.
비상용 망치.
아, 이거는 그 바로 전 거가 별 5개였잖아요.
네.
이거는 그 이혁재 씨가 그 배분을 잘했네. 공익을 위한 거야, 이거.
네, 그래서
그렇죠. 철저하게 공익.
서울 지하철에서는 지난 한 해 80만 개의 책을 샀다.
맞아, 맞아, 맞아.
나 왜 이렇게 예리해?
우리 건방져.
힌트를 드릴까요?
예.
네.
힌트를 드릴까요?
예.
답이 나왔는데 왜 힌트를 줘?
봐봐, 봐봐.
정답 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그 이유를 또 나중에 화면을 잘 보셔야 돼요.
네.
서울 지하철에서는 지난 한 해 80만 개의 네모를 샀다.
껌! 봐봐, 내가 맞춰서.
왜 샀을까?
서울 지하철에서는 지난 한 해 약 80만 개의 껌을 샀다.
아, 거기 노통 진료 내놓나?
아, 왜?
지하철 껌 구입에 대한 제보를 확인하기 위해 서울 지하철 공사를 찾았습니다.
졸음방지구나.
이제 감이 오시죠?
예,
서서히.
왜?
졸지 말라고.
졸지 말라고 졸음방지?
80만 개의 껌을 산 것이 사실일까요?
대략 한 15,000 내지 16,000 정도를 아마 소모할 겁니다.
서울 지하철 공사에서 한 달에 소비하는 껌의 양은 15,000에서 6,000통. 그러니까 1년 소비량을 계산하면 매월 15,000 곱하기 12달. 여기에 껌 한 통에 5개가 들어있다면 80만 개. 한 사람이 하루에 한 통씩만 씹는다면 약 493년을 씹을 수 있는 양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많은 양의 껌을 어디다 쓴 걸까요?
다 씹었습니다. 뭐 졸음을 쫓기 위해서 다 소모했죠.
오늘 아침에는 역 두 군데를 서지 않고
지난 94년 졸음운전으로 지하철이 두 개 역을 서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일이 벌어졌었습니다. 하지만
껌을 지급한 이후로는 단 한 건의 졸음사고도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하철 운행 시 졸음을 쫓기 위해 껌 80만 개를 산 것입니다.
아무래도 졸음이 방지되고 집중력도 다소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스트레칭을 해서 몸을 푼다거나 또는 가끔 일어서서 운전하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잠을 쫓는데 정말 껌이 효과가 있을까요?
실험합니까?
자, 이제 스펙타클한 본격적인 실험을 하겠습니다.
저희 스펀지의 자랑거리는 실험이죠, 바로.
신체 건강하고 질병이 없는 남녀 25명이 실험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물론 다 지원하신 분들입니다.
이들을
예.
자원자입니다.
졸리게 하기 위해 제1단계 기력을 빼놓습니다.
밥 먹이는
제2단계
운동하고 밥 먹으면 진짜 졸음 오는데.
밥 먹으면 바로 바로.
잠이 잘 오는 상추와 돼지고기로 배부르게 한 후
짜장면 먹으면 바로인데 난. 저런 거.
제3단계
영상
공익성.
배너.
명절 때마다 재방송한 지겨운 영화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글 자막 없는.
E.T.도 졸려요, E.T.
서서히 졸음이 오기 시작하는 피실험인.
오.
아,
야, 고난이다, 고난이.
하지만 벌써부터 잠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선 잠들면 깨웠습니다.
무한하죠.
혹시 영화에 몰입하여 졸리지 않은 피실험자를 위한 마지막 단계.
그 갈대밭에 내 까칠한 머리 풀어놓고
초롱초롱.
시도 읽어주었습니다.
반짝반짝 당신과 헤어져 돌아오는 길 겨울 찬바람만 휘몰아쳤습니다.
꼭 잘 때 깨우면 안 잔 척해요.
도로 찾아 꺼내보는 당신의 눈썹
그죠?
하나 둘씩 쓰러지는 피실험인.
봐요, 안 잔 척한다?
에서 누구에게 하늘이 되나 대대로 바닥으로만 살아온 허우는 내가 그
그래서 또 깨웠습니다.
이분 두 번째 같은데?
사람에게 많은 이제 막 예쁜 지금 고요히 잠든 너를 흔들며.
스텝도 졸고
아, 그분인데.
드디어 피실험인 모두 졸립니다.
눈 봐.
아, 진짜 저럴 때 성질 나오는데.
이제 본격적인 실험을 하겠습니다.
성격 나와.
공정성을 위해 실험 방법은 추첨으로 나눴습니다.
커피.
껌의 각성 효과를 실험하기 위한 실험 방법. 무게중심이 작은 물통 위에 앉아 잠시라도 졸면 넘어지게 한다. 첫 번째 실험군, 커피. 두 번째 실험군, 껌. 세 번째 실험군, 차가운 물수건.
껌도 졸리는데.
네 번째 실험군, 스트레칭. 다섯 번째 실험군, 때리기. 과연 서울 지하철공사에서 권장하는 껌이 효과가 있을까요? 밤 12시 시작합니다. 아직은 모두들 말짱해 보입니다.
잠시 후 껌을 씹고 물수건을 이용하고 스트레칭과 때리기,
내가 졸리려고.
그리고 커피를 마시며 잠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3시.
와.
와, 어떻게 계속 앉아있어?
신발 속을 긁는 것처럼 보이는 이 남자. 알고 보니 졸고 있었습니다.
자는 거야, 자는 거. <laughs>
결국 쓰러졌습니다.
그러고 계속 자.
자, 그리고 자.
스트레칭을 해도 별 도움도 안 되고 그냥 나중에는 기억도 잘 안 나고.
근데 스트레칭은 한 번 더 졸려요. 스트레칭 원래 한 번 더 졸려요.
모두 잠을 쫓기 위해 각자의 방법을 쓰는 가운데
커피.
또 한 명의 탈락자가 나왔습니다. 잠을 쫓기 위해 때리기를 했던 피실험자입니다.
빼는데 계속 다시 졸게 돼요.
5시 현재 때리기 팀의 2명 탈락. 이 남자도 유심히 보십시오. 이렇게 15분을 졸았습니다.
야, 야, 저렇게 자냐?
건드려 보겠습니다.
무게중심이 되게 좋은데요?
확실히 의식이 없습니다.
와.
오전 7시 현재 스트레칭과 때리기에서 모두 2명씩 탈락.
저런 것도 밤을 새냐?
지원을 했거든요.
피실험자들은 조금씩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laughs>
각자의 졸음을 쫓기 위한 방법도 점차 그 횟수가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껌을 씹는 피실험인들은 아직도 쌩쌩해 보입니다.
너무 불쌍하다.
얼마 동안 껌을 씹은 거예요?
떨망떨망해.
쓰러지고 또 쓰러지고.
5잔 마셨거든요. 속만 부글부글대고 쓰리고 전혀 효과가 없었거든요. 머리가 띵하고 멍한 게 잠이 그냥 와요.
낮 12시.
와.
실험 끝. 과연 몇 명씩 남았을까요? 커피 3명, 찬물수건 3명, 스트레칭 3명, 때리기 2명, 그리고 껌은 5명이 모두 남았습니다.
최선 다해 8개 씹었습니다.
그 껌의 그 단맛 때문에 계속 신경이 쓰였어요.
껌을 씹어서 잠은 참을 수 있었는데 졸음은 쫓을 수 있었는데 턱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
이분들은 워낙 강하신 분 같은데요, 원래부터.
뇌는 묘하게도 당과 산소만을 이용해서 작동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껌을 씹게 돼서 당과 혈류가 많이 공급되고 그래서 산소가 공급되기 때문에 졸음을 깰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껌을 씹게 되면은 졸음이 없어집니다.
졸음을 참아야 할 땐 건방져 보이지만 지하철 공사에서 애용하는 껌을 씹으십시오.
철도 기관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졸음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의식 회절이라는 현상이 일어난대요.
네. 의식 회절이요?
그러니까, 예, 그 앞에 전방 상황이요. 길게 뻗은 두 가닥 선로 그 긴 줄만 보이다 보니까 졸음과도 비슷한 일종의 의식 회절이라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일종의 최면 상태에 빠져들게 돼요.
예. 그럴 수 있겠죠.
예, 멍해지면서 이게 일단 빠지게 되면 앞에 상황이 판단이 안 선대요.
서울 지하철에서는 지난 한 해 80만 개의 껌을 샀다. 빛나라 지식의 별!
자, 올 한 해 스타트가 과연, 예?
축구로 치면은 골든볼이 계속 연경기로 나온
하나,
그렇죠.
거예요.
둘,
둘,
셋, 넷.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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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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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